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화면 크기가 십삼 인치로 약간 커지면서 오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훨씬 밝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대 천육백 니트의 밝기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그래픽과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엠포 칩셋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이전보다 더 빠른 속도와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성능을 요구하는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전문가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전면 카메라가 가로 배치로 바뀌었고 후면은 천이백만 화소 싱글 카메라로 조정되었으며 라이다 스캐너가 추가되어 더욱 진화된 촬영 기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유사하게 유지되면서 빠른 충전을 지원해요. 댓글란의 링크를 통해 최대 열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